이제 양념을 좀 할 건데요. 이렇게 하면은 색깔도 예쁘고 아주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감자 조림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감자 조림을 준비를 했는데요. 아주 쉽고 수월하게 양념을 해서 휘리릭 할 수 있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채소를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감자를 3개를 준비를 했어요. 3개를 준비했는데요. 550g입니다. 감자를 자를 때는 항상 고민이에요. 감자를 저는 제가 이제 감자조림도 올려놓은 거는 깍둑 썰기 해서 올려놓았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두꺼운 채, 도톰한 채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요런 감자 조림을 할 거예요. 자, 감자를 지금 요렇게 이제 도톰하게 좀 이렇게 썰어 놨거든요. 자, 요거를 가지고 물에다가 씻거나 그냥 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해요. 그대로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양념을 좀 할 건데요. 지금 양파를 지금 요게 한 120g 정도 되는데요. 양파를 반 개만 사용을 할 거예요. 한 60g 정도 됩니다. 다른 채소는 들어가지 않고 지금 양파하고 감자만 들어갑니다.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해줄 건데요. 먼저 고춧가루가 3큰술이 들어가요. 그리고 식용유가 1큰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액젓이나 국간장을 사용하시면 돼요. 진간장이나 양조간장을 사용을 하지 않아요. 저는 지금 국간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간장이 3큰술 들어가요. 3큰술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마늘이 들어가는데요. 마늘을 1큰술 들어갑니다. 간 마늘이에요. 간 마늘 1큰술 들어가고요. 그리고 생수가 1컵 들어갑니다. 소금이 고운 소금이에요. 고운 소금이 2분의 1 작은술이 들어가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이제 조림을 할게요. 이게 양념장 다예요. 네, 이렇게 하면은 색깔도 예쁘고 아주 맛있어요.
제가 조청 넣는 걸 깜빡했어요. 조청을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네. 요런 후라이팬이나 냄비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양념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제 여기다가 그냥 감자 넣고 자글자글 끓여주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하고 통깨를 넣고, 네, 그리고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요. 자, 이제 여기다가 감자를 쓸어 놓은 거를 감자를 넣어줍니다. 뚜껑을 덮고, 네, 이제 끓여주면 돼요. 불은 중불보다 조금 약하게. 센 불에서 하면은 밑에가 이렇게 눌어서 이렇게 좀 타버리거든요. 그래서 중불보다 조금 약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끓여줄 거예요. 자, 지금 이제 감자가 지금 뽀글뽀글뽀글 지금 이제 끓고 있는데요. 한번 이제 중간에 한번 저어주려고요. 그래야지 양념이 이제 좀 골고루 배어서 아주 맛있는 감자조림이 되어지거든요. 지금 이제 중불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센 불에 하면은 금방 졸아져서 감자는 익지 않고, 네, 국물은 또 다 타버리거든요. 저는 지금 이제 국간장에다 했거든요. 또 더 맛있게 하시려면 좀 감칠맛이 나게 하려면은 액젓을 하셔도 돼요. 지금 불을 올려놓은 지 10분이 됐어요. 지금 이제 10분 됐는데요. 네, 이제 조금만 더 졸여주면 돼요. 자, 지금 이제 한 15분 정도 됐는데요. 이렇게 감자 조림이 보통 이거 좀 시간을 잘 못 맞추거나 너무 폭 익히면은 감자가 다 으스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감자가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 이제 불을 아주 약한 불로 줄이고 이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참기름을 한 큰술을 둘러주고요. 그리고 통깨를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아주 맛있는, 네, 감자 매콤하고 또 먹음직스러운, 네, 감자조림이 완성이에요. 자, 이렇게 감자조림이 오늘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매콤하고 담백한 감자조림을 부서지지 않게끔 하는 감자조림을 해보았는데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는요, 특히 장염 개선에 좋고 에너지 공급원으로서는 최고예요. 특히 비타민C가 열을 가해도 잘 파괴가 되지를 않아요. 오늘 담백하고 매콤한 감자조림을 해보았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념이 맛있어요. 양념이 맛있는데요. 이 감자조림은요, 이게 막 너무 부서지면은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적당한 타이밍에 불을 꺼줘야 돼요. 적당하게 익었을 때. 그렇지 않으면 다 부서져 버리거든요. 제가 제 인덕션으로는 7단에다 했는데 보통 중불보다 조금 가스불은 중불보다 좀 약간 약하게 해서 한 15분 정도 양념 넣고 한 15분 정도 뚜껑을 덮어서 하면은 딱이에요. 딱 그냥 짜지 않아서 심심하니 그냥 먹기도 딱 좋거든요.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는 이렇게 이거를 많이 해줬거든요. 이제 감자철에는 간장에다가도 해주고 그러면은 아이들이 밥보다 이 감자 조림을 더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laughs> 이게 양념이 맛있어요. 이게 양념이. 이렇게 양파가 들어가서 양파를 이렇게 다졌잖아요. 그래서 양파가 폭 익어가지고 이렇게 양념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졸여져서 맛있어요. 오늘 감자조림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